안녕하세요. 도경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유월 사주로 풀어보는 유월의 임오월 운세. 이번 달은요, 수화의 충돌 속에서 기회와 위기의 순간이 동시에 찾아옵니다. 여러분의 띠와 일간에 따라서 어떤 변화가 올지 핵심 일 분 운세로 바로 확인해 보세요. 유월달 임오월의 특징은요, 자, 천간의 임수와 지지 오화가 만난 달입니다. 임수는요, 큰 강물을 의미하고요. 오화는 아주 센 불이죠. 이 둘이 만났을 때는요, 수화기제, 수화충이 발생해서 충돌과 전환의 에너지 자체가 강하게 작용하는 달입니다. 그래서 특징적으로 화기가 아주 왕성하죠. 지지로 사오가 화방합으로 이루어져서요, 화기운이 강해집니다. 그래서 사주에 화가 필요하신 분들은요, 긍정적으로 작용하겠지만 사주 자체가 뜨겁거나 조열한 사주는요, 약간 부정적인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 자체가 고립되죠. 임수 자체가 천간에 떴지만요, 지지가 방합으로 강한 화기에 의해서 수가 마를 수 있어요. 이럴 때 사주 자체에 금기운이 있으신 분들은요, 금생수를 해서 괜찮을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는요, 수기운이 약해져서 오히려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화는요, 특징적으로 결실을 맺기 위해 노력하는 시기에 해당하고요. 실속을 추구하는 행동 변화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번 달은요, 좀 더 결실을 맺기 위한 실속 있는 행동을 하는 달입니다. 자, 주요 포인트는요, 이번 달 특징이 수화기제로 인해서 감정 기복이라든지 갑작스런 변화, 이동, 이직, 이직의 기운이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관계에 대한 그 감정이, 감정 기복이 심하다 보니까 관계운에 좀 집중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닭띠 운세 보겠습니다. 닭띠는요, 이번 달에 임오월의 오화가 강한 화기로 유금을 화극금하게 되죠. 뭔가 압박감이나 스트레스 느끼실 수 있는 달이 되는데요. 그 오화와 유금이 충돌함으로써 변화나 이동수로도 작용할 수 있고요. 직장이나 인간관계가 변한다든지 아니면 감정 기복이 심해진다든지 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영역에서 변화가 발생할 수도 있고요. 기회가 될 수도 있고 또 불안정한 기운으로 인해서 문제가 생길 수도 있으니까 이번 달은 신중하게 생각하시고 절제력 있게 행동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닭띠에게 오화는 도화살이죠. 그래서 사교성 지출이나 유흥비, 또 꾸민비로 인한 지출 발생할 수 있고요. 이성관계가 좀 복잡해진다든지 할 수 있는 달이 됩니다.
자, 갑목부터 볼게요. 갑목에게 임수 편인과 오화 상관이죠. 갑목에게 상관 홍염이죠. 이번 달은 도화살까지 겹칩니다. 매력과 인기 업되고요. 연애운은 괜찮은데 여성분들은 좀 상관이다 보니 나의 배우자나 남자친구의 단점이 잘 보이는 시기죠. 그래서 약간 그런 걸로 인한 다툼수 조금 주의해 주시고요. 자, 직장 사회적으로는요. 변동운이 강한 시기예요. 이직이나 부서 이동, 뭔가 업무 변동 등으로 인한 고민 생길 수도 있고요. 자, 금전적으로 금전 흐름 자체는 괜찮지만 소비 과잉 문제 때문에 지출 좀 발생하는 거 유의해 주시면 좋겠죠. 그래서 이번 달 전략이 좀 더 추천되는 달입니다. 건강적으로는요. 뭐 과로로 인한 문제가 발생한다든지 아니면 내가 급하게 행동해서 골절 등의 부상을 당한다든지 할 수 있으니까요. 그런 것 좀 주의해 주시면 좋고요. 학업적으로는요. 어, 식상기운 강한 만큼 실기나 응용력에 중요한 어, 그런 부분의 학습은 좋겠죠. 다만 이제 약간 집중력은 좀 떨어지는 시기니까요. 규칙적인 생활로 또 체계적으로 공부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을목일간은요. 임수 정인과 오화 식신이죠. 자, 을목에게 장생지와 이번에 식신 도화살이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을목도요. 매력과 인기 업되는 시기죠. 그래서 가벼운 연애 괜찮고 약간 나의 언행으로 인한 다툼 있을 수 있으니까 좀 더 상대방을 배려하고 이해하는 태도가 좋을 수 있습니다. 자, 직장 사회적으로는요. 주변의 도움도 받을 수 있고 내 인기도 올라가는 시기입니다. 또 내가 열심히 일하는 만큼 업무 능력도 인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금전적으로는요. 금전 흐름 자체는 괜찮고요. 마찬가지로 유흥비로 인한 지출, 사교성 지출 이런 것들 좀 주의해 주시면 좋습니다. 건강적으로는요. 과로로 인해서 내가 체력이 저하된다든지 그로 인해서 눈이나 간 기능 문제 발생할 수도 있죠. 좀 주의해 주시면 좋겠죠. 적절히 휴식 취하시길 바라고요. 학업적으로는요. 뭐 문창기운 있으니까 내가 노력한 거 대비해서 좀 성과는 있을 수 있습니다. 좀 공부 효율적으로 할 수 있죠. 다만 내가 너무 놀고 싶은 그런 거 조금 참으시는 게 좋겠죠. 자, 병화일간은요. 임수 편관과 오화 겁재 양인입니다. 자, 연애운 자체는 좋진 않습니다. 이번 달은 조금 연애는 좀 신중하신 게 좋겠죠. 자, 직장 사회적으로는요.
업무 성과는 있는데 지금 뭐 겁재 양인도 있고 해서 지금 비겁 이 화기운도 세지다 보니까 뭔가 그로 인해 시기 질투 받을 수 있는 시기인데요. 이럴 때 내가 오히려 겸손하게 상대방을 좀 배려하고 그렇게 행동하시는 것이 인간관계의 고충이 조금 덜할 수 있는 달이 됩니다. 자, 금전적으로는요. 아직은 새는 돈이 많을 수 있는 달이죠. 이번 달 특히나 지출 좀 주의해 주셔야 되는데요. 그래서 좀 그냥 저축이라든지 어, 그냥 유지하시는데 약간 목적을 두시는 게 좋은 달입니다. 자, 건강적으로는요. 어, 화로, 화기운 세지면서 약간 문제가 발생할 수 있죠. 눈이나 심장계 질환 이런 것도 조금 주의해 주시는 게 좋고요. 학업적으로는요. 지금 내가 기운이 센 만큼 에너지는 넘치는 시기입니다. 하지만 아직은 좀 산만하고 막 집중력이 올라가는 시기는 아니죠. 이럴 때 오히려 계획성 있게 계획표를 짜서 공부하시는 게 더 도움이 되십니다. 자, 정화일간은요. 임수, 정관과 오화, 비견이 록이죠. 자, 여성분들은요. 뭔가 새로운 인연 나타날 수도 있죠. 정관이라서. 다만 이제 이게 또 도화살이다 보니까 약간 뭐 끼 있는 남자일 수도 있고 놀기 좋아하는 남자가 될 수도 있으니까요. 조금 주의해 주시면 좋겠죠. 자, 직장 사회적으로는요. 자신감 있게 지금 내 록이 와서 뭔가 내가 기운도 세지고 자신감도 생겨서 목표를 향해서 적극적으로 일을 추진할 수 있는 달이 되죠. 그리고 또, 또 비견이 등장함으로 인해서 이번 달은 뭔가 협업이나 동업도 가능할 수도 있고요. 또 상사에게도 인정받을 수 있는 달이 됩니다. 자, 금전적으로는요. 어, 지출은 좀 늘 수 있지만 수입은 그냥 그저 그렇습니다. 아직 안정적인 흐름은 아니죠. 음, 화구, 화기운이 센 만큼 수입 자체가 안정적인 시기는 아닌 만큼 절제 필요한 시기고요. 건강적으로는요. 치아라든지 위장계통, 화토기운도 세지고 금기운 떨어지는 만큼 요런 질환 조금 주의해 주시면 좋죠. 학업적으로는요. 음, 특정 분야의 특수 분야, 그런 분야 학문은 좀 깊이 있게 내가 좀 사고력은 깊어지는 시기다 보니까 내가 어떤 특정 분야에 대해서는 파고드는 공부 잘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자, 무토일간 볼게요. 무토는요. 임수, 편재와 오화, 정인, 양인이죠.
자, 이번 달 연애운은요, 마찬가지로 무토에게 편재에 해당하는데 양인 위에 지금 편재고요. 그리고 지금 화토기운 센 만큼 지금 인연이 나타나더라도 지속적인 연애가 좀 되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 자, 지, 직장 사회운은요, 어, 무토분들 자체가 약간 무던하신 분들이 많은데요. 이번 달처럼 내가 이렇게 세지는 때에는요, 인간관계에 조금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죠. 이럴 땐 오히려 그냥 무던하게 나의 표현을 너무 많이 하시는 것보다는 적절하게 상대방의 의견을 들으시면서 가는 게 인간관계의 고충이 덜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제 내가 강해지는 만큼 융통성은 떨어지다 보니까 좀 변화에 유연하게 대처해 주시는 게 좋겠죠. 자, 금전적으로는요, 마찬가지로 아직은 좀 화토기운 세다 보니까 금전운은 안정적 시기가 아니죠. 이럴 때는 투자, 투자라든지 하면 손실이 있을 수 있으니까 투자하시면 안 되고요. 계획적으로 소비에 대한, 어, 지출 계획을 쓰시는 게 도움이 되십니다. 돈이 들어와도 금방 나갈 수 있는 운이 됩니다. 자, 건강적으로는요, 뭔가 이번 달은 체중 증가 발생할 수 있거나 또 화토기운 세지면서 뭔가 소화불량이 생긴다든지 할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 좀 주의해 주시면 좋고요. 학업적으로는요, 그냥 끈기 있게 밀고 나가는 게 이번 달 도움이 됩니다. 그렇게 꾸준히 하시면요, 성과는 있을 수 있는 달이 됩니다. 닭띠 기토일간 보겠습니다. 기토는요, 이번 달 임수, 정재와 오화, 편인이 기토에게 록이죠. 자신감 업되는 시기인데요. 연애운은요, 활동력은 떨어지죠. 이번 달에 나의 감정 표현이나 어, 상대방에 대한 관심도는 좀 떨어질 수 있는 시기입니다. 이럴 때 상대방이 거리감을 느끼거나 답답함을 느낄 수 있는데 내가 적극적으로 좀 애정 표현을 해주셔야 어, 연애운에 도움이 되겠죠. 자, 직장 사회적으로는요, 실무에서 인정받기 좋은 시기고요. 내가 목표를 현실감 있게 잡아서 계획을 수립해 나가고 적극적으로 일 추진해 나갈 수 있는 운이 됩니다. 또 문서 매매도 가능하고요. 자, 금전적으로는요, 재정 상태 괜찮죠. 하지만 이번 달도 마찬가지로 수기운 약합니다. 외부 요인으로 인해서 영향받을 수 있죠. 그래서 갑자기 쪼들린다거나 할 수 있으니까 투자는 추천드리지 않고요. 저축이나 뭐 전략하시길 추천드릴게요. 자, 건강적으로는요. 체력은 괜찮고요. 다만 예민할 수 있는 시기죠. 스트레스도 받고요. 이럴 때 정신적인 피로 때문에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적절히 뭐, 음, 리프레시 하시면서 일하시길 추천드릴게요. 자, 학업적으로는요. 실기보다는 이론 중심의 과목에 유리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경금일간은요, 이번 달 임수 식신과 오화 정관이죠. 목욕지에 해당하는데요. 매력이 업되는 시기고요. 연애운 괜찮습니다. 자, 도화살의 정관이다 보니 여성분들은 인기가 있거나 끼가 있는 남자 만날 수 있는 운이 됩니다. 자, 직장사회운은요. 관운이 좋게 작용할 때 승진이나 합격, 취업운 있을 수 있고요. 또 능력 발휘 괜찮고요. 협업하기보다는 내가 단독으로 하실 때 더 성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금전운은요. 지금 을목 정재가 장생이고 갑목은 사지죠. 자, 고정수입 괜찮을 수 있고요. 큰 돈의 융통이나 사업적 재물은 좀 굴곡이 있을 수 있으니까 좀 유의해 주시면 좋겠죠. 자, 건강운은요. 지금 금기운은 약하고 화토기운 세죠. 게다가 지금 과로할 수 있는 시기죠. 그래서 뭐 갑작스럽게 뭐 운동으로 인해서 부상을 당한다든지 해서 뭐 관절이나 근육 계통, 계통 문제 발생할 수 있으니까 좀 유의해 주시고요. 자, 학업적으로는요. 취업은 괜찮고 집중도도 지금 올라가는 시기죠. 이럴 때 학업은 괜찮습니다. 신금일간은요. 이번 달 임수 상관과 오화 편관이 귀인이죠. 자, 상관인 만큼 감정 기복도 있을 수 있죠. 언행이나 이런 게 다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데요. 이럴 때 내 감정 표현으로 인해서 상대방과 트러블이나 오해 발생할 수 있으니까 유의해 주시면 좋겠죠. 자, 직장 사회운은요, 마찬가지로 관운이 좋게 작용할 때 승진, 합격, 취업은 있을 수 있고요. 게다가 귀인의 달이다 보니 타인의 도움이나 조력으로 인해서 뭐 이직을 하게 된다든지 취업을 할 수 있는 운도 됩니다. 자, 그리고 새로운 일이나 교육 혹은 창작 활동으로 인해서 재물도 발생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자, 금전적으로는요. 을목이 장생이죠. 그래서 뜻하지 않은 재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갑작스러운 돈이다 보니 좀 계획적인 소비, 계획적으로 뭐, 어, 표, 표를 만드셔서 뭐 소비하시기를 바랄게요.
자, 건강적으로는요. 지금 금기운 약하고요. 과로할 수 있는 시기죠. 이럴 때 과민성 대장이나 스트레스성 질환 생길 수 있으니까 또 휴식을 취하시면서 일하시길 바랄게요. 자, 학업적으로는요. 상관운이다 보니 머리 회전 업되고요. 어학이나 창의적 부문 유리할 수 있습니다. 자, 임수일간은요. 이번 달 임수 비견과 오화 정재죠. 자, 수화 충돌이 있다 보니까 감정 기복 좀 발생해서 그로 인한 문제 좀 생길 수 있는데 상대방과 소통을 조금 적절히 잘 해주시길 바랄게요. 자, 직장 사회운은요. 출장이나 이동 가능성이 있을 수 있고요. 전기전자, 방송, 온라인 분야 등의 뭐 인기성 직업에서 소득이 발생할 수 있는 운입니다. 자, 금전적으로는요. 자, 금전 흐름 자체는 괜찮은데요. 이번 달에 또 마찬가지로 뭐 사교비라든지 뭐 유흥비, 그리고 나의 뭐 사치성 지출로 인해서 지출 발생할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 좀 유의해 주시면 좋겠죠. 자, 건강적으로는요. 내가 감정 기복이 좀 심해서 그로 인해서 뭐 무기력하게 된다든지 또 과로로 인한 문제 좀 발생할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 좀 주의해 주시면 좋겠죠. 학업적으로는요. 지금 창의력은 있지만 집중력은 떨어지는 시기입니다. 아직은. 그래서 이럴 땐 오히려 그냥 암기식에 뭐 공부를 한다든지 하시는 게 더 좋겠죠. 자, 계수일간은요. 이번 달 임수, 겁재와 오화, 편재죠. 자, 뭔가 이렇게 겁재도 등장해서 이번 달은 뭔가 삼각관계가 생긴다든지 이성관계 또 복잡해질 수도 있습니다. 이게 또 도화살의 편재죠. 자, 유의해 주시고요. 자, 직장 사회적으로는요. 내 욕심이나 경쟁심 업되고 있죠. 그래서 그런 만큼 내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좀 열심히 노력은 하는데 좀 결과 자체는 아직 보이는 달은 아닙니다. 이번 달은요, 뭐 사업장의 리모델링이 될 수, 된다든지 뭐 내 사업장을 예쁘게 꾸민다든지 할 수 있는 운이고요. 또 내 목표를 지금 내 목표를 향해 가는 와중에 좀 더 현실감 있게 현실성 있게 계획을 수립할 수도 있는 달이 됩니다. 자, 금전적으로는요. 지금 동업이나 투자 관련해서 뭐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는데요. 재물이 생길 수도 있고 또 안, 오히려 나갈 수도 있는 운이 됩니다. 그래서 재물에 굴곡이 따를 수 있으니까 뭐 투자 같은 거는 좀 신중하게 하시는 게 좋겠죠. 자, 건강적으로는요.
좀 과로로 인한 문제 아니면 피로가 누적되어서 그로 인해서 면역이 저, 면역력이 저하된 그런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수면을 충분히 적절히 하신다든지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학업적으로는요. 자, 이번 달에 뭐 암기라든지 요약 위주의 공부가 더 유리한 시기입니다. 요렇게 좀 더 빠르게 습득할 수 있는 어, 그런 공부는 좀 더 도움이 됩니다.